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번에 2박 3일로 태안 머드 캠핑장을 다녀왔습니다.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캠핑장이에요. 개인 화장실에다가 수영장도 있는데 물이 조금 차가워서 <laughs> 못 들어갔어요. 그 대신 캠핑장 주변에 이렇게 머드가 잔뜩 있어가지고 아이랑 시간 보내기 참 좋더라고요. 저녁에는 이렇게 불꽃놀이도 했습니다. 우리 아이의 첫 불꽃놀이였어요. 네, 이렇게 장작불에 또 하루가 지나가고요. 다음날 아침인데 조금 쌀쌀했던 것 같아요. 캠핑장 주변에 이렇게 놀거리가 또 있었더라고요. 주변 또 산책을 했는데 너무 예쁘죠. 오후 1시가 돼서 갯벌 체험 신청을 해서 갯벌 체험을 갔는데, 와, 우리 아이 첫 갯벌 체험하는 날이었는데 정말 막노동이었습니다. <laughs> 한 3시간 정도 조개를 캐는 작업을 했는데요. 이날 저녁 저희 밤 8시에 모두 기절했다는 이야기를 남기면서 이 조개는 처음 잡아보니까 멘붕이었어요. 소라게만 구경하다가 그냥 한 곳에서 땅을 계속 파기 시작했더니 이렇게
걸리죠? 걸리면 조개가 나오는 겁니다.
네, 이렇게 조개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오자마자 배고파서 갈비 먹고 또 모래놀이하고 또 불꽃놀이하고 그렇게 둘째 날을 보냈습니다. 시간이 정말 순삭이었어요. 불꽃놀이도 참 재밌었고요. 또 다음 날이에요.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또 해먹에서 시간 보내고 우리가 캔 조개 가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후기 너무 좋죠? 다음 캠프에서 만나.